선생님, 죄송한데 그런 문의는 DM으로 부탁드립니다. 이 후후후 후후후.
와, 출근을 온유님과
아, 아. 아, 아. 볼따구 만지고 싶다고요? 안 돼요. 손 닦고 오세요. <laughs>
너무 귀여워서 그러는데 포로로 해버려도 될까요?
네? 무슨 말씀이시죠?
포로로로로.
<laughs> 무슨 말씀이시죠? <laughs> 나 먹는 거 아닌데. 저 먹는 거 아니에요.
우하으로
만지지 마세요. 만지지 마세요. 아파요. 자판도 칠 수 있다고?
귀엽다우.
자판 칠 게 없는데 한번 뭐 쳐볼까? 헉 잠깐만, 헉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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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귀여울 때서 납작해졌어요.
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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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. 나 몰랐어. 헉, 헉, 뭐지? 안녕하세요. <laughs>
온유님이 오늘만큼은 합법적으로 레로레.
안녕하세요. 회사원 도치도치 김도치입니다.
안되겠다.
안녕하세요.
배낭에 납치해서 가야겠다.
저의
이리 들어오세요. 꺼몬 베이비.
이름은 김온유입니다. 오늘부터 열심히 일하는 MZ세대는 아니지만 레로레로 레로레로 레로레로.
키보드를 타다닥